영양을 좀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산모님들이 저 밥 조금만 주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 계시죠? 야, 다 그래요? 선생님 다 그래요. <laughs> 밥 좀 막 많이 먹었으면 좋겠어요?
진짜 안 먹으려고 안 나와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산모님들은 살찌면 우울해져요. 내가 지금 애기 낳아서 힘든데 살까지 찌고 있고 막 내 인생은 이제 완전 그렇기 때문에 산모님들이 선생님 저 밥 안 먹을래요 라고 하면은 그냥 샐러드나 반찬만 먹게 해주셔도 돼요. 네, 절대 막 고봉밥 주지 말아요. <laughs> 문제는 혈당이 문제예요. 혈당 높으면은 콜레스테롤도 높아 올라가고, 그냥 야채 샐러드 뭐 그릭 요거트 위에 뿌려주고 견과류 뿌려주고 먼저 먹고서 탄수화물 먹고 싶으면 조금 먹고 이런 식으로 식단을 짜주셔야 돼요. 산모님들 이제 식단할 때 그거 꼭 신경 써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수면이 되게 중요해요. 아무리 식단 잘 챙기고 해도 수면 안 하면 다 망가져요. 그러니까 감염도 그렇고 내가 잘 때 몸에서 회복 시기를 갖거든요. 근데 잠을 못 자고 계속 불면증 있고 이러면은 아무리 내가 뭔가를 다 잘해도 몸이 다 망가져요. 조리원과 비슷한 환경은 면으로 된 침구, 원목 침대, 온도는 23에서 25도 정도. 네. 요즘에 막 26도, 27도 이런 데 있더라고요. 27, 8도는 애기 영아돌연사 올 수 있어요. 자주 있는 일은 아니지만요. 그리고 환기, 공기청정기 이런 거 필요하고, 공기청정기를 튼다고 해도 환기는 꼭 시켜야 돼요. 왜냐하면은 병원균은 공기청정기가 해결 못해요. 병원균은 창문 열어야지 나가요. 두 번째는 이제 목욕할 때 다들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애기가 목욕할 때 너무 운다 그러면은 얘는 그냥 목욕할 때 목욕이 싫은 애기가 아니에요. 뭔가 이유가 있어. 근데 저희가 한번 이제 관리사님이 아, 애기가 진짜 순하고 다 좋아, 다 잘 먹고 근데 목욕할 때 너무 울어서 어떻게 해야 되냐 막 이렇게 연락이 온 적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것저것 막 다 생각해봤는데 마지막에 답이 뭐였냐면 얘는 모로반사가 심한 애기였어요. 저희가 손싸개 하고 한번 목욕을 해보면 어떨까요? 이렇게 하니까 손싸개 했더니 진짜 안 울었어요. 배냇저고리로 묶고 뭐 이런 거 해도 되는데 정작 막 이런 데 씻길 땐 배냇저고리 다 벗겨지니까 애기가 뭔가 잡고 싶은데 잡을 게 없으니까 막 울었던 거거든요. 그래서 손싸개 목욕할 때 해주니까 엄청 좋아했대요. 애기들은 양수 안에 10개월 살았기 때문에 물을 싫어할 리가 없어요. 근데 뭔가가 놀래거나 아주 뜨거웠거나 그래서 우는 거거든요. 더위를 많이 타도 애기가 뭔가 싫어하는 부분이 있다를 생각해 보시고 수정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베이비 마사지에 대한 교육을 되게 많이 드리긴 했는데 모든 문제를 다 개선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긴 해요. 터치를 통해서 내 몸에서 호르몬이 분비되면 호르몬이 나를 치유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베이비 마사지나 산모 마사지는 우리가 막 아플 때 뭔가 눌러서 이렇게 받는 게 아니라 터치를 해가지고 누군가가 나를 지금 만지고 있구나 그러면은 막 감정 호르몬, 기분 좋은 호르몬 이런 것들이 나오면서 아픈 곳을 치유하는 거라고. 그래서 애기 안고 계실 때도 등도 마사지 해주시고 여기 제일 좋아요. 여기 꼬리뼈 위에 여기, 여기요, 여기. 왜냐면은 척추가 여기부터 여기까지인데 여기 끝나는 부위, 시작되는 부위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랑 여기 많이 문질러 주시면은 뭉친 부위가 풀어지면서 엄청나게 전신에 좋은 영향을 막 미친다고 해요. 수유. 수유는 모유수유, 분유수유 있는데 산모님이 만약에 모유수유를 안 하고 싶다, 분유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그대로 도와주시면 돼요. 제가 선생님들한테 분유할 사람 모유수유로 합시다 막 이거 아니, 절대 아니고요. 모유수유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은 어떻게든 우리가 도와줘보자 이 얘기를 저는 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모유수유에 대해서 10가지. 첫 번째는 모유 양이 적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를 이제 고민해 봐야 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유두 아플 때 케어하는 방법은 유두가 잘못 물려져서 아픈 경우가 거의 많거든요. 아기 입이 만약에 이렇게 있으면은 가슴이 이렇게 와야지 정상이에요. 네. 근데 뭐 엄마는 이렇게 있겠죠, 이렇게. 대부분은 가슴이 다 45도 각도로 유두가 방향을 보고 있잖아요. 근데 애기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즘 수유 쿠션이 막 여기까지 올라와요, 다. 네, 그래가지고 엄마 가슴 방향은 이 방향인데 애기는 이렇게 먹고 있어. 이런 경우 진짜 유두 많이 찢어져요. 수유를 아까 이렇게 했잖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애기를 그대로 돌려요. 이렇게 하고 이 상태에서 또 이쪽 팔을 가슴 잡으세요. 이쪽 팔은 애기 머리 잡으세요. 이렇게 그냥 그대로 돌려서. 네, 풋볼이 훨씬 쉬워요. 근데 자세도 편하고, 그쵸? 자세 완전 편하죠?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네.
몇 번째 교육이세요?
저희 센터는 교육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모든 교육을 한 번도 빠지지 않고 다 참석했습니다.
교육이 혹시 너무 지루하시거나 그러진 않으셨어요?
그런 거는 없어요. 센터가 교육이 많다는 게 저는 되게 많이 자랑하고 다니는 편이거든요.
오늘 교육 들어보셨는데 오늘 교육은 어땠었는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오늘 교육은요, 저희들이 케어할 때 좀 잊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
아, 네, 대표님 교육을 받으면서 항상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도 새롭게 짚어주시고 또 새롭게 변화하는 시대에 맞춰서 우리가 케어하는 방법을 새롭게 알려주셔가지고 많은 도움이 되고 있어요. 우리가 모르는 것도 새롭게 알려주시고 많은 방법들을 하나하나 자세히 가르쳐 주셔서 매번 교육을 받을 때마다 정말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보통 교육하면 좀 지루하거나 잠오거나 그런 교육들이 많잖아요. 대표님 교육은 좀 어땠어요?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고 있어요. 대표님은 항상 우리한테 새로운 방법을 가르쳐 주시면서 집중할 수 있도록 실제로 이론과 실기를 겸해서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전혀 졸리지 않고 재미있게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